안녕하세요. 김씨네 며느리들입니다. 오늘은 쿠션 베개 커버를 만들려고 해요. 저희가 쿠션 베개가 길이가 110이에요. 110에 65. 그러면 65. 이게 똑같이 하면 안 되고요. 앞판 하나는 65로 다 가요. 똑같이 가는데 기장은 이렇게 그려주시고 줄무늬 검정선 여기 따라서 이렇게 자를 거예요. 65 자르고 이쪽은 지금 65로 그냥 기장은 여기 이 잘라놓은 이거대로 그냥 자르시고 이게 지금 제가 이거 하나 이렇게 제껴볼게요. 이렇게 제끼시면 이게 지금 65인데 이 원판의 큰 기장으로 따지면은 지금 190이 지금 부족해요. 부족하면 여기에서 지금 나머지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시접이 여기 지퍼를 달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190, 230 폭대게 하나 더 잘라주세요. 230. 큰 거 앞판이에요. 앞판 한 장과 이게 뒷판이 이렇게 돼서 여기를 이렇게 돼서 여기 지퍼를 이렇게 달 거예요. 이렇게 지퍼를 여유 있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슬라이드 두 개, 슬라이드 두 개, 슬라이드 두 개를 여기를 이렇게 껴주세요. 이렇게 하나가 망가지면 또 하나를 사용할 수 있게 저희는 마주보게 이렇게 두 개를 낄 거예요. 이렇게. 여기 지퍼 박는 부분에 길게 오발 쳐주세요. 이게 먼저 좁은 쪽을 이렇게 접으셔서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지퍼를 이렇게 달아주세요.
제가 아까 지퍼를 약간 여유 있게 잘랐잖아요. 여기에서 약간 부족한 듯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 정도 이렇게 되게. 이렇게 되면 여기 반대쪽은 아까 반대쪽에 제가 여유를 약간 줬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박는 게 아니라 얘는 더 많이 이렇게 접으셔야 돼요. 많이 접으셔서 지퍼를 이렇게 덮은 다음에 지퍼하고 얘하고 박음질이 되게, 그래서 이렇게 크게 박으시는데, 박음질을 하시되 여기서는 야치 박아서 지퍼 한 요 정도 와주세요. 여기도 이렇게 되시면 여기서 꺾어주세요. 이렇게 지퍼가 빠지지 않게 한 번, 두 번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를 아까 접은 만큼 넓게 이렇게 접어서 여기 지퍼가 보이지 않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면 이렇게 박음질이 되죠. 되면서 이쪽은 여기 박혀요. 반대쪽 넓은 게. 그러니까 지퍼는 저는 이 정도 여유를 줬는데 이 정도 여유를 안 주셔도 되고, 지퍼는 여기 꺾어지는 부분 여기 이렇게 짧아도 돼요. 관계없어요. 짧아도 여기서 박음질이 되고 어차피 여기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길지 않아도 돼요. 근데 저는 길게 했어요. 그냥. 그 다음에 박음질 돌아 지나가면서 얘가 걸리니까 얘는 이렇게 뒤로 살짝만 열어주시고, 이제 다 길게 가면서 시접을 다 이렇게 넓게 접어주시고 지퍼를 가리고, 이제 옆에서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신 상태에서 다시 접으셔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. 그래서 이쪽 지퍼를 노루발, 오사이를 들고 노루발 들고 이렇게 제 거를 앞으로 당겨주시고, 여기도 똑같이 역시 여기 맞춰서 이렇게 온 상태에서 이 원단과 이 원단이 기장이 맞죠. 그러면 이렇게 덮은 상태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반대로 이렇게 꺾어주세요. 꺾어서 지퍼 슬라이드가 빠지지 않게 지그재그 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한 다음에 여기서 빠지지 않게 여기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럼 하나 만들어 같이 이제 이렇게 앞판과 뒷판을 이렇게 맞춰주세요. 이렇게 이제 잰 상태에서 합복 같이 붙여서 눌러 박음질을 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박음질 해주세요.
이제 네 면을 다 돌아가면서 눌러서 박음질 해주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지퍼를 열어서 여기 귀 있는데 바짝 이렇게 빼시고 뒤집어 주세요. 이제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네 귀퉁이 돌아가면서 스티치를 박음질을 하는데 야치 때리지 마시고 한 요 정도 넓이 한 1cm 이렇게 해서 여기 양쪽에 눌러서 박음질 한 거를 이렇게 이렇게 빼가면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세요. 그러면 안에 시접도 다 들어가고 굳이 뭐 오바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. 왜냐면 요 정도 눌러 박으면 안에 시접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. 베개 카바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